한 3번 체크했는데도 계속 아, 이거 빼먹었나? 저거 빼먹었나? 싶더라고요. 빼먹은 게 없겠죠? 그러면 이제 한번 <clears throat> 출발해 볼게요. 지금 새벽 4시고요. 4시에 이렇게 공항버스를 타러 왔습니다. 일본에 도착했습니다. 네, 이제 방금 삿포로 도착했는데 오늘부터 이제 맥주축제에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들을 먹어보고 한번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오타루역에 도착했고요. 제가 이제 픽해놓은 음식집을 한번 가가지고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사람 없는 거 같아. 못 먹나봐. 솔드 아웃. 오타루에 있는 식당들이 거의 2시 됐는데 다 닫아가지고 아무데나 들어왔는데 가격이 생각보다 조금 비싼 편이긴 해요. 그래도 놀러 왔으니까 한번 먹어보려고요. 와, 일본 와가지고 드디어 땡맥주를 처음 먹어봅니다. 저 연어알하고 우니 덮밥인데 이게 5만원입니다. 완전 약간 호구당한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게요. 일본에서는 약간 이렇게 들어가지고 먹는 그런 문화인 것 같아가지고 저도 이제 로마에 왔으니까 로마법을 따르겠습니다. 스키다시로 이 조개를 가리비를 주네요. 그냥 관자인 줄 알았는데 버터에 약간 볶아가지고 식힌 관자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이렇게 버무려 먹지 않고 입째로 그냥 이렇게 들어가지고 먹더라고요.
5만원 값은 잘 모르겠는데 맛있긴 하네요. 엄청 맛있는데? 아, 여기 생강초절임도 있었네. 진짜 맛있는데? 이거는 약간 요리의 스킬이라기보다는 진짜 신선한 재료들로 승부를 본 느낌. 정말 맛있지만 솔직히 5만원 잘 모르겠다. 잘 먹었습니다. 빨리 먹고 다음 장소로 넘어가 볼게요. 다 먹고 아래 어시장을 왔는데 가격이 진짜 비싸네요. 방금 먹었던 식당 이름은 여기고요. 맛있는데 제가 처음 먹은 거여서 다음 집이랑 비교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맛있긴 했습니다. 근데 막 엄청 맛집이다라고는 이제 말하지 못할 것 같네요. 일본은 지역마다 맥주가 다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오타루 지역에서만 파는 오타루 맥주라고 하는데요. 따는 것도 여기 따개가 있어서 완전 쉬워요. 엄청 엄청 쓰네요. 근데 이거 엄청 쓰고 약간 어떻게 보면 한약급으로 써요. 한약급으로. 저는 이제 선호하지 않습니다. 와, 오늘 레타오라는 디저트 가게를 왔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ございます。ければチーズケーキのご試食お配りしてますので、
우유 맛이 진짜 많이 난다. 건물 위에 있는 나무는 뭐야? 야마카시 연습장인가? 이게 홋카이도에서만 살 수 있는 나이아가라 청포도 와인인데 한번 먹어볼게요. 완전 완전 청포도 맛이 진짜 강하고, 이 둘 중에 이거는 semi sweet고 이거는 완전 sweet여가지고 이게 훨씬 더 달대요. 근데 이 와인 먹어보니까 진짜 청포도 맛이 엄청 강한, 약간 와인이라고 하기 좀 그런, 진짜 약간 막 음료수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오늘 삿포로 첫 번째 날 오타루에서의 일정은 마무리를 하고 삿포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